오늘은 데스로바 스콘이고요. 얘도 F급이에요. 요새 F급하고 맛있는 걸 자주 먹네. 그리고 이거는 라떼. 이게 뭐냐면, 아, 말했나 아까? 리트리버 클럽. 따란. 또 젓가락 아트 했어요. 귀엽죠? 믿기지 않겠지만 리트리버예요. I love 종강. 이것도 학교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교수님, 종강 주세요. 바지는 너무너무 귀여운 그래픽이 그려져 있는 데님 팬츠.
그럼 다녀오겠습니다. 아저씨. 제일 중요한 빵을 안 챙길 뻔했어요. 따란. 귀엽다. 내가 좋아하는 별이 있네. 패딩을 입고 가보겠습니다. 어머, 이거 뭐야? 들어가거라. 어머? 안녕, 다녀오겠습니다.
아, 추워. 아, 살 것 같아.
응. 됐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갑자기 나오니까 놀라셨죠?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또 가져왔는데요. 그 담당자님과 이제 메일로 얘기를 하다가 원하시는 거 있으면 편하게 다 말해도 괜찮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되게 수줍게 저 그러면 이거 후드티 구독자 이벤트가 가능한가요? 뭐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바로 오케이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게 제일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제품으로 5명께 보내드릴게요. 더보기란 봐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보니까, 이게 홈페이지 찾아보니까 리트리버 클럽이 블랙 프라이데이 해가지고 최대 60%로 11월 19일부터 12월 4일까지 진행하고 있더라고요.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보세요. 이쁜 거 진짜 많거든요. 그리고 가격도 진짜 괜찮아요. 달려가보세요. 진짜 안녕.
집이다. 자휴는 좋은 것 같아요. 사람이 행복해요.
저녁은 동생이랑 치킨. 후식 냠냠극.
오늘의 아침! 여러분, 바피카는 F급이 최고예요. 얘는 무조건 F급 해먹어야 돼. 그럼 먹고 올게요. 이제 한 명만 그리면 끝나요. 어제 좀 열심히 필 받아가지고 그렸어요. 수업 시간에. <laughs> 아, 이래도 되는 걸까?
점심으로 돈가스 먹으러 갈 거예요. 돈가스? 아, 돈카츠? 돈까츠 먹으러 갈 거예요. 다녀오겠습니다. 응. 색깔이 똑같네. 블루 블루.
저게 뭔데? 거기 이게 건물주랑.
보니까 센 남자예요. 원래 태권도를 했대잖아요. 유리상.